여러분 반갑습니다. 이규헌의 보험통신 122화 2편입니다. <laughs> 자, 변제확약서 한번 알아볼게요. 여러분들 무보험 상해로 교통사고 처리받고 있을 때, 자, 몇 개의 보험회사가 개입이 되나요? 두 개의 보험회사가 개입이 됩니다. 상대방 보험회사 일단 책임보험으로 나를 처리해주고요. 그런데 이런 경우 있을 수 있죠. 아예 책임보험조차도 보험을 전혀 가입하지 않은 차량이 사고가 날 수 있어요. 네, 어떤 경우냐면 차를 명의를 넘겨줬어. 그래가지고 그 사람이 보험을 가입했어요. 자, 이제 등록을 하러 가야 돼. 근데 가는 동안 내 보험은 이미 해지했지, 넘겨줬으니까. 그래서 정리를 싹 다 해놓고 어제, 이제 오늘 이제 이전 등록할 거니까 오늘 날짜 기준으로, 그러니까 어제 밤 12시 기준으로 처리해 주세요 해가지고 처리 다 해놨어. 나는 보험이 빠졌죠. 그 사람 보험이 들어갔죠. 근데 차를 팔러 가는데 내가 몰고 가고 있어. 등록사무소에서 만나기로 했어요. 사고 났어. 보험이 전혀 없는 상황. 예를 들자면 이런 거예요. 그런 상황이 있을 수 있어요. 전혀 보험이 없다면 어디서 해주죠? 국가보장사업으로. 책임보험의 범위 내에서는 해주긴 해줘요. 일단 어디서 해줘요? 내 보험회사에서 내가 무보험상해 접수를 하면요, 내 보험회사에서 처리를 해주는데 그 책임보험 범위는 국가보장사업으로 처리를 하고 우리 보험회사에서 먼저 국가보장사업을 자기들이 책임지고 해주고 그거 초과하는 부분은 우리 무보험으로 해주고, 이렇게 구분은 되는데, 구분은 되지만 사실은 전체를 일단 하죠. 예, 그리고 상대방이 보험회사가 있어도 마찬가지죠. 대인은 대인 1, 책임보험은 저쪽에서 받고 초과하는 건 내가 우리 보험회사에서 해주는 건데, 우리 보험회사에서 주관해서 일단 해주고 저쪽한테 책임보험 범위만큼은 야, 너가 보험회사에서 줘야 돼 라고 구상을 하는 형태로 보통은 처리가 돼요. 그러니까 나는 한 사람만 하고만 얘기하면 되는 거지. 우리 보험회사 담당자하고만 얘기하면 되는 거지. 그런데 무보험상해로 처리를 받을 때 상대방하고 형사합의를 하게 되면 이 지금 3주째 하고 있어요. 왜 이걸 하고 있냐면 사람들이 막 질문을 많이 해요. 그런 경우가 가끔씩 있나 봐요. 그런데 이런 조언이 하나 있더라고요. 뭐냐면, 자, 무보험 상해로 처리를 받으면 형사합의를 하잖아요. 형사합의금을 까요. 차감을 해요. 그러니까 공제를 하죠. 공제. 무보험상해는 공제할 수 있는 모든 걸 다 공제하게 돼 있어요. 배상 책임자, 뭐 등등등등, 위로금, 합의금, 손해배상금. 요거 손해배상금의 일부로 볼 수 있거든요. 그래서 상대방이 나한테 형사합의금을 지급했는데 그거를 손해배상금의 일부라고 하면서 주세요 이러면 줘야 돼. 근데 이건 채권이 아니에요.
그래서 일반적으로 형사 합의할 때 채권 양도각서를 작성하는데요. 이건 채권이 아니기 때문에 가해자에게 채권이 없는 거예요. 그러니까 채권 양도각서가 효력이 없어. 쓰든가 말든가 이거는 공제가 돼요. 그렇기 때문에 뭘 써야 되냐면 변제확약서를 써야 돼요. 변제확약서를 쓸 때 어떻게 해야 되냐? 우리 보험회사 담당자한테 나 저 상대방이 합의하러 왔는데 변제확약서를 쓸 건데 그거로 인정이 되냐 안 되냐 우리 담당자한테 확인을 먼저 해야 돼요. 모르는 사람 같으면 뭐 그거 알아볼게요 하는 경우도 있을 수 있고 대부분은 알 거예요. 그러면 변제확약서를 작성하고 상대방이 나중에 내가 책임보험 처리받은 거, 대인 처리받은 것 보험회사에서 구상할 때 내가 그걸 갖다가 성실하게 갚겠다 라는 확약서를 작성하면 내가 무보험상해로 형사합의금 받은 것도 공제되지 않을 수 있어요. 그런데 변제확약서를 작성할 때 뭘 주의하셔야 되냐면 법적인 구성요건을 다 넣어야 돼. 예를 들면 뭐 유서를 작성했는데 뭐 유서가 효력이 있니 없니 이런 거 드라마에 보신 적 있지 않나요? 변제확약서도 당사자, 나, 보험회사, 상대방 보험회사, 우리 보험회사, 그 나, 너, 인적사항, 주소, 그리고 그 보험회사의 사업자 등록증, 사업자 번호, 내 주민번호, 그 사람 주민번호, 핸드폰 번호, 연락처, 그 회사 주소, 연락처 등등의 기본적인 인적사항, 그리고 법인사항, 그리고 사고 개요, 일시, 장소, 내용. 그래서 내가 이 사고로 인해서 형사합의금을 지급하는 거고, 이거는 손해배상금의 일부가 아니고 나중에 변제를 내가 확실하게 하겠다라는 변제확약서를 작성하셔야 법적 효력이 발생할 수 있어요. 이 부분은 만약에 이런 사고가 있어서 궁금하신 부분이 있으면 연락 주시고요. 어떤 조언이 보니까 있냐면, 그렇기 때문에 먼저 민사합의를 보험회사하고 먼저 보고 그리고 나서 형사합의를 보면 벌써 합의 봤는데 형사합의 봤다고 형사합의 보험금을 돌려주세요 이렇게 보험회사에서 구상하진 않는다 라는 조언이 있긴 한데요. 그거는 간단한 한 2주 3주 진단이면 그럴 수도 있어요. 그런데 막 십몇 주 진단 나오고 막 골절돼 가지고 막 그런 상황이면 얘 때문에 민사합의를 미리 볼 필요는 없죠. 그렇다면 어떻게 되냐? 형사합의를 먼저 볼 때 변제확약서를 딱 작성하고 확실하게 해놓고 민사합의는 나중에 차후에 천천히 여유를 가지고 보시는 게 더 유리합니다. 자, 무보험상해로 처리받을 때 상대방과 형사합의를 하게 될 경우 변제확약서를 작성해야 된다. 세 번째 안내드렸어요. 다음 주에 다른 거 할게요. 자, 감사합니다.